자, posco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제가 지난주에 지난 방송에서 제가 금요일 방송에서 트럼프의 주요 정책은 중국을 겨냥한 거라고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있는데 주말에 뉴스가 나왔습니다. 트럼프 캐나다와 멕시코 관세를 25% 올리고요. 그다음에 중국은 기존에 27.5%인데 여기서 11%를 더 인상한다는 소식입니다. 그러면 몇 프로죠? 자, 총 38.5%의 관세예요. 자, 그리고 캐나다하고 멕시코는 왜 넣냐? 우리나라하고 일본은 왜 뺐냐 하면은 지금 현재 중국 자본이 캐나다하고 멕시코에 편법이죠. 편법으로 공장을 져가지고 관세를 안 맞으면서 지금 미국에 수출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전 세계 관세를 다 올리는 것처럼 얘기를 했지만 중요한 건 지금 <laughs> 중국만 관세를 매겼다는 이런 소식입니다. 그리고 뭐 최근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중국에서 또 딥시크라고 AI 채팅 프로그램 또 만들었는데 이게 키보드 소리 모든 자료가 또 공산당한테 또 들어간다는 또 그런 뉴스가 있어가지고 또 미국은 이거를 지금 모든 반도체 저사양칩까지 지금 반대 그 수출을 금지한다는 내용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 분명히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지금 현재 조선이 앞으로는 2차전지다. 조선도 2년 전에 적자난다 그러고 난리였는데 결국은 중국을 규제하면서 지금 대박이 났죠. 신고가가 가고 있죠. 똑같아요. 2차전지도. 지금은 안 좋다고 하고 있지만 결국은 미국이 중국을 견제할 수밖에 없고 조선과 마찬가지로 배터리는 대한민국과 일본, 사실 비중은 대한민국이 5, 일본이 1이죠. 중국이 지금 한 8 정도 되는데 요걸 빠지면 8대2로 한국과 일본이 나눠 가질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지금은 안 좋아 보여도 나중에는 분명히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는 게 제 주장인데 그걸 뒷받침할 만한 지금 뉴스가 나온 거죠. 보시면 자, 미국과 캐나다, 멕시코, 그다음에 중국만 규제를 했고요. 제3국 간의 무역 관세는 아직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일각에서 우려했던 한국도 관세를 많이 매기는 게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지만 상식적으로 그러면 유럽도 관세 매기고 동남아도 매기고 한국도 매기면 미국 물가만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요. 그러면 국민들의 불만이 높아지고 트럼프가 주장했던 어떤 저물가 고성장은 전혀 맞지가 않기 때문에 지금 중국만 규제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이제 포스코 같은 경우는 철강하고 2차전지 모두 중국과 그야말로 그냥 다이렉트로 경쟁하는 분야고요. 특히 2차전지 같은 경우는 핵심 광물을 올해부터 지금 중국 광물이 들어가는 건 보조금을 제외하면서 지금 포스코가 다시 한번 주목을 받을 시기가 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주가가 내려갔다고 해서 그 회사 주식이 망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이거 진짜 제가 저번 시간에 조선 차트 보여드리면서 삼중바닥 다지고 올라오는 건 똑같은 거고, 그리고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어떻게 하냐면, 자 이제 앞으로 중국 광물 줄이자, 정부하고 업계 모두 중국이 장악한 2차전지 원료를 국산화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세액공제 현금으로 지원해주고 있고 업계는 투자 확대를 하고 있죠. 그래서 그것에 이제 선두주자 같은 경우는 바로 포스코홀딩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전 세계 점유율의 50%가 우리가 텅스턴도 있고요. 텅스턴, 니켈, 코발트, 망간, 수산화 리튬 등 모두 지금 전 세계에서 그 생산을 하는 게 포스코고요. 포스코가 지원을 받는 가장 핵심 수혜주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삼원계 배터리를 니켈, 코발트, 망간 다 원료를 전구체, 양극재 배터리로 만드는데 지금 포스코가 전구체 빼고는 거의 다 만들기 때문에 이 부분에 지금 중국의 의존도를 낮추고, 의존도를 낮추면 그 부족한 부분, 그러니까 중국이 싸서 지금 어쩔 수 없이 쓰는 건데 그 부분을 정부에서 보조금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의미 있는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가가 안 좋다고 해서 그 주식이 망하지 않는다는 것은 상식적인 건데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찍는 시간이 이제 일요일 5시 38분인데 제가 이틀 동안 컨디션 안 좋아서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 열심히 찍고 있으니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뭐 저는 posco홀딩스 지금 바닥권이긴 하지만 끝까지 포기 안 하고 찍을 거니까 꾸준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25만 원대는 계속 지지를 해주는 모습이에요. 기관들은 계속 모아가고. 그래서 어쨌든 회사가 여기서 해줘야 될 거는 2.3조 현금 배당인데 그 부분은 제가 이제 강력하게 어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단식 투쟁이라도 하고 싶은 심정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너무나 주주분들 고통이 큰데 회사는 나몰라라 하는 것이 좀 안타깝네요. 예, 그죠? 그래서 어쨌든 지금 상중바닥 다지고 있으니까 만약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하실 분들은 21선 아래 25만 한 6천원 정도 전후 이하에 조금씩 모아가시면 된다. 배당도 4%가 넘으니까요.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 같이 추천드렸던 PNT 같은 경우는 지금 올라가고 있네요. 실적이 좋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아시겠지만 텔레그램에 지금 계속 제가 추천주도 올려드리고 하는데 이거 무료죠. 입장 승인도 없고 문자도 없고 그냥 무료로 들어올 수 있게끔 저희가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들어오셔서 정보 수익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3개 들었는데 3개 다 수익이에요. PNT, AP성, 솔리드. 예, 뭐 그냥 검증은 안 하겠습니다. 어차피 무료니까 그냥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텔레그램 못 들어오시는 분들은 제가 종목을 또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올해 그 실적주인데요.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 상한가 가면서 신고가죠. 제가 이제 대주주 공시하는 것들 주목하자고 한 달 전부터 말씀드렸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 2대주주 등극하면서 올랐고요. 이것도 지금 2대주주고 영업이익이 12배, 10배 늘어납니다. 12배 이상 늘어나요. 그래서 이게 지금 실적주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적 보시면 올해 이제 보시면 작년에 영업이익이 163억, 올해 926억, 내년에 1315억. 그래서 거의 뭐 한 13배 늘어나죠. 예, 100억대에서 1300억으로. 그래서 굉장히 실적이 좋다. 그리고 삼성전자가 최근에 2대주주 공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서 딱 올라오는 딱 초입이고, 지금 보시면 파란색이 외국인 매집인데 이제 매집해서 날아갈 일만 남았다. 그래서 요거 한번 잡아보실 분들은 휴대전화 잠깐 여셔서 010-2864-8870 주식의 신 약자 주신이라고 보내주시면 요거는 문자로 저희가 자료를 발송해 드리니까요. 수익 단기간에 많이 보셔서 포스코홀딩스 저가에 많이 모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남은 주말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